대부분 다 수요를 인구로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인구는 주는 곳이 되게 많거든요. 지방 소도시, 뭐 광역시도 마찬가지겠지만 지방 소도시는 1990년부터 벌써 30년 전부터 줄고 있었어요. 그런 도시들도 지금 상승한 도시도 나오거든요. 나온 이유는 가구수 증가가 조금이라도 되고 있었거든요. 그런 가구수가 모여서 수요를 만들어서 이제 공급과 연결돼서 상승한 거거든요. 그 대표적인 곳이 앞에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상주고요. 그리고 그 외의 도시도 예를 많은데 뭐 문경도 있고 많아요. 그 도시를 제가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경상북도 상주가 20년 동안 인구가 24% 감소했어요. 그리고 가구수는 6.5% 증가했습니다. 증가수가 좀 미미하죠. 이렇게 작은 가구수 증가에도 지금 많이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원래 그 이유가 인구가 아니라는 거죠. 결국에는 우리가 가구수가 모여서 소득이 높아지게 되면 매수로 돌아선다는 거죠. 그게 이제 시장에 많은 도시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작은 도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너무 이제 우리가 인구 감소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 많은데요. 저는 크게 걱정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시장이 그렇게 바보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여기 도시에 왜 그러면 5년 동안 공급을 못했을까요? 우리가 이제 아파트라는 주거 형태로 우리가 공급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최소한 몇백 세대에 공급을 해야 돼요. 그러면 사업 규모가 대부분 다 몇천억이에요. 근데 이 상주 같은 도시에 몇천억짜리 공사하다가 잘못되면 어떻게 되죠? 파산하죠. 망하죠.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인구가 줄면은 더 빨리 뭐가 줍니까? 공급이 더 빨리 줄어요. 그래서 지금 보세요. 가격이 하락하자마자 우리가 공급 줄었죠. 25년부터 공급 줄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인구가 줄고 하락하게 되면은 공급이 빠르게 줍니다. 무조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시장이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하락 안 할 수도 있어요. 인구 걱정하시는 분 있는데 저는 걱정 안 해요. 단지 그건 있습니다. 선택의 폭은 좁히셔야 돼요. 구축은 피하셔야 되고 대신에 그게 막 객떨어진다 이건 아닙니다. 상주가 객떨어졌을까요? 안 그래요. 시장은 우리가 이제 스스로가 균형을 찾아가거나 스스로 어떤 자생 능력이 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인구 감소보다 건설사가 더 빨리 망한다고요. 제가 볼 때는. 왜? 공급을 할 데가 없으니까. 중소하는 그런 건설사들이 다 망할 거예요. 그러면서 공급 같이 줄거든요. 그러면 시장 균형을 찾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이 우리나라 참 독특한 게 뭐냐면은 이 전세 제도가 이걸 컨트롤하고 있어요. 공부해 보게 되면 전세 제도가 만든 공급 환경을 만들고요. 그 공급 환경에 의해서 공급이 들었다 줄었다 하거든요. 그걸 컨트롤하고 있어요. 공부해 보면요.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